학교 내부에요. 학교 내부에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이. 그러면 이 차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여기 놀고 있는 이 곳을 지나갑니다. 이 보차도 분리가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 바깥의 통행로에는 그 스쿨존이라는 부분으로 어, 안전을 어, 그것도 미흡합니다. 아직 스쿨존 내에도 속도계나 이런 부분이 설치가 안 돼 있어서 삼십 킬로미터 제한을 하고 있지만 어, 스쿨존 내의 교통사고는 특별법 적용을 받습니다. 그래서 가중처벌을 받는데 우리 학교 내부에는 이런 부분이 이 무방비로 노출이 돼 있습니다. 이 학교가 아니고 주차장이에요. 이 탄금초등학교에 이 아침에 등교 시간에 그 아이가 운동화 끈을 매기 위해서 숙인 상태에서 교사가 그냥 밀었습니다.
예견된 사고였다.
예견된 사고였다. 예견된 사고였다.
보차도 분리가 되지 않은 곳이 사십구 퍼센트로 저희들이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안 된다는 거예요. 보세요. 이게 보차도 분리죠?
현재로서는 그 교육부에서 학교만, 이 부분 얘기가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 물리적인 방법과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것만 답변하세요. 지금 이 데이터라는 게 이런 게 보차도 분리죠? 이거 보차도 분리라고 표기해서 이거 데이터 보차도 분리했다라고 올린 거 아닙니까, 이거?
또 보실래요? 밑에 타이어 휠 가지고 봉 하나 세워서 플라스틱 그 체인으로 해서 이거 해놓은 겁니다.
저희들은 그러한 방식으로 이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부분은 아니고요.
아니 그러니까 데이터라는 자체가 일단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교육청에서는 어떤 부분을 추진하려고 하는 부분이 적다는 얘기죠.
아닙니다. 그 부분은 아니고
아니 오십일 퍼센트의 보차도 분리를 이런 식으로 했는데요.
일단 현재 저희들이 파악한 부분은 그렇게 되어 있고 이 부분은 학교마다 상황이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가 높을 수도 있고 학교 상황에 따라서 어, 물리적으로 어, 분리를 하는 방법도 있고 교육부에서도 이제 그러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습니다. 예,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일일 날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최소한 그 가이드라인 범위 안에서 어, 저희들이 전 학교를 이거 관계없이 전 학교를 현황을 받아보려고 하고 있고.
다른 학교는 더 되니까요. 여기는 그래도 긴급으로 해서 생색내기 하는 거예요. 부모가 고소고발하고 국민권익위에다가 어? 올리고 하니까 이거 보여주게 하는 거라고 이거.
보차도 분리라고 하는 것은 이 가운데 경계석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 차도와 보도를 분리하는 부분을 보차도 분리라고 하는 겁니다. 교육청에서는 좀 추경에라도 빠른 시간 내에 정말 그 영유아가 있는 그 유치원이 있는 유치원부터 초등학교부터 시작해서 애들 제가 이거 사진 찍고 이거 확인하러 갔을 때 그냥 애들은 툭 치고 그냥 달립니다. 앞뒤 안 봐요. 그럼 백 퍼센트 사고 납니다, 이거.
제가 대안을 제시하는 부분이 우리 안전한 학교 만들기를 위해서 주변에 있는 아파트나 이런 부분에 그 학-, 그 과-, 관리자분들이 노력하셔서 엠오유 맺으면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다니, 다니는 그 살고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충분히 낮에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거, 그리고 하고 나서 점차적인 부분으로 빠른 시간 내에 유치원 초등학교서부터 해서 보차도 분리를 이렇게 물리적으로 꼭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산과장 주병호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추경이라도 해서 좀 빠른 시간 내에 좀 이게 예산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이게. 그래서 점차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